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갑의 목이 갑목이든 을목이든 간에 투출된 변경화로 상관을 보는 것은 역시 맞습니다. 이것이 진상관이나 가상관이나. 자, 그런데 이거 자체가 월지 자체가 상관월이라 해야 돼요. 상관월이라야. 요거는 진상관격입니다. 지지에 상관의 방합이 있든지 상관에 산합을 하든지 어찌되든 간에 지지가 상관으로 전체적으로 사주가 상관이 왕해지는 것이 그것이 진상관격이다. 그러한 이야기고, 이거 자체가 인월이면서 나의 말이죠. 나의 비겁이나 혹은 해자축해가지고 인성에 달이거나 사주가 신강하면서 이 상관을 용신으로 할 때, 이때는 이것을 가상관격 이렇게 부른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 구분을 잘하게 되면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 그 진상관격, 가상관격을 굳이 거기에 고민을 할 필요는 아무것도 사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상관격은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로 해온 그 방법 그대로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월지 상관월이면서 천간에 상관이 투항했을 때 이것이 바로 진상관격이고, 가상관격은 상관 그 자체가 용신이다 이 말이에요. 사주가 신강하다 보니까, 사주가 왕하다 보니까 일간에 내가 상관을 용신으로 한다. 그런 내용 때문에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다른 거하고는 달리 이제 하나가 그 붙어있다 보니까 조금은 좀 신경이 쓰여지는 <laughs> 그런 부분이 아닐 수는 없습니다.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 사주가 가상관격인지 진상관격인지 말이죠. 이걸 보고 이 고민을 하고 말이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요, 무토 일간이라면은 상관월이 뭡니까? 상관월이.
상관월이면은 우리가 공식으로 6월이면 상관이죠, 이게. 그렇죠? 6월이면 상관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관되고, 이것이 상관월. 지금까지 채운 방법이 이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것이 6월이든 신월이든 술이든 간에 혹은 신유술이 사주에 있든지 이러면 전체적으로 사주가 상관이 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관이. 그러니까 이것이 이럴 때에 이것이 바로 진상관격이 성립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진상관격은 용신이 인성입니다. 인성. 딴 것이 올 수가 없습니다. 사주의 상관격이 이루어지면서 사주가 신약할 수밖에 없죠. 상관격 자체가 아주 강해지니까. 이러면은 이렇게 꼭 구성이 돼야 되는 것만이 아니고 사주지리에 이 상관이 상당히 왕해졌을 때 꼭 그 뭐 신유술 뭐 이렇게 안 하더라도 말이죠. 안 하더라도 결국 어찌 보게 되면은 이거 자체가 요렇게 되면서도 만약에 여기에 축이 있다라면은 사유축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삼합하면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요렇게 이거 자체가 상관이 사주에서 최고로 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대도 역시 진상관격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 상관이 왕하면은 내가 인간이 내가 신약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만약에 시기에 정화라든지 혹은 병화라든지 있게 되면은 이것으로 용신을 하는 것이 바로 진상관격이죠. 그러니까 진상관격은 결국 상관, 식상월이면서 이거는 굳이 식신과 상관을 갖다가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식신이라도 많으면은 상관으로 보라고 했으니까, 그렇다면은 식신이 전체적으로 국을 이루면은 역시 그것도 상관이단 말이죠. 그래서 식상을 묶어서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만약에 임계수라면은 업으로 가보죠. 일주가 계수 인간이라면은 그러면 상관은 뭐죠? 상관. 식상이 뭡니까?
식상이 목이니까 전체적으로 그러면은 인묘진 월이 그러면 인업이든지 묘월이든지 이렇게 목이 왕한 세력으로 국이 이루어지면은 이것이 상관격이죠. 월지에서 말이죠. 월지에서 상관월이면서 전체적으로 상관격을 이루니까 이럴 때 이것이 바로 진상관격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이고, 만약에 계수가 다 오지고 요렇게 계축일주고 또한 이게 해년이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사주가 이렇게 왕하면은 여러분 설기하는 관목이나 을목이 지금 이 왕한 수를 설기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사주가 좋아되죠. 이럴 때 그러면 식신이나 상관 자체가 용신이란 말이죠. 이거 자체를 바로 가상관격이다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결국 정리를 하면요, 신앙해가지고 사주가 신앙해가지고 상관을 용신으로 하는 사주, 다른 관성도 없고 말이죠. 상관을 용신으로 할 때 그것을 가상관격이라고 부른다. 자, 그런 이야기고, <clears throat> 진상관격은 사주의 전체적으로 상관 누리면서 상관 투관으로 전체가 관성이 왕할 때, 상관이 관성이 아니고 상관이 왕할 때 신약이니 인성으로 용신하는 것은 그것이 진상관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헷갈립니까? 안 헷갈리죠? 헷갈리면 걷는데 왜 먹나? <laughs> 자, 네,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경신금을, 일간이 만약에 경금이나 신금이라면은, 식상이 뭡니까, 식상이? 식상이 해자를 많이 들였죠, 해자. 그래서 여러분, 해월이면 이거는 식신입니다. 그렇죠? 해월이면 식신인데, 그러면은 투관된 계수가 있으면은 이것이 여성 계수는 상관입니다. 여기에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면은 해당축이 있으면은 역시 이는 수국을 하고 있죠. 방국을. 그럼 이거 자체는 엄청나게 지금 수세가 지금 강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수 상관격, 그렇죠?
이것이 금수상관격, 이것이 바로 진상관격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일반 원칙 우리가 대체해서 봤을 때에 그냥 뭐 월지, 그 월지에 투관해서 월지에서 투관된 정관이 있으면 그것을 정관격치하고, 월지에서 투관된 재성이 있으면은 그 재성격치했잖아요. 그러면 그와 같이 진상관격은 월지에 있는 상관이 투관돼 가지고 전체 국을 이루면서 신약이 된 경우, 이런 경우가 바로 진상관격이다. 그러한 게 아니고, 그래서 진상관격이 성립이 되게 되면은 사주는 전체적으로 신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진상관격이면은 전체적으로 인성이 용신이 되죠. 인성이 용신이 되는데, <clears throat> 또한 상관격이면서도 재성 용신하고 다른 또 상관격이면서 앞서 용신을 가지고 우리가 찾는 법에서 말이죠. 이렇게 한쪽으로 사주가 몰리지 아니하고 거의 오행의 세기가 거의 거기에서 말이죠. 전체적으로 골고루 있을 때는 또 보면은 일반 격과 바로 같이 보면 되는 겁니다. 거기 되는 건데, 결국 가상관격이라는 요놈이 하나 들어가지고 지금 머리를 갖다가 자꾸 어지럽게 하는데, 그래서 가상관격은 그냥 일주가 왕할 때 식신상관으로 설기하는 용신이 될 때 그것이 바로 가상관격이다. 간단하죠, 그냥? 안 간단합니까? <laughs> 가상관격이 요를 경우에라면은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은 만약에 인성이 있으면은 13이 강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볼 때에 만약에 이쯤 되면은 그러면은 그림이 나오죠. 그럼 이 사주가 전체적으로 수가왕에서 일간인 경금매가 신약이죠. 용신이 뭡니까? 용신이 인성이죠, 인성. 그러면은 이 토가 뿌리에, 자기 자리에 뿌리가 있는 기토가 용신입니다. 그러면은 상관격의 인성용신이다. 그러한 이야기죠. 다른 말로 그러면은 다르게 해보죠. 방향을. 경금이 수왕절에 나가지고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경금이 지금 이 수다 금침되는 그런 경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토가 있어야 이 왕수를 막아주죠.
굳이 육신으로 안 봐도 오행을 보고, 오행은 전체로 보고, 경금이 해자축 수관계를 나가지고 투관들이 계시고 있죠. 이러니까 전체적으로 잠기는 말이죠. 금이 잠기는 경우인데 토가 있음으로 해서 수를 막아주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육신관계로 보니까 인성으로 용신하면은 이 일간인 금을 생해주면서 이 수를 억제하면서 결국 용신이 이제 인성이 용신이 되기 때문에 토가 용신이다. 그러한 내용이죠. 이것이 바로 진상관격이고, 이것이 다른 내용으로 그러면은 또 다른 내용으로 같이 경금인데 신을이고 이렇게 혹은 경금이 같이 투관되고, 여러분 이쯤 되면은 사주가 강한 것이 그냥 보이죠. 이쯤 되면은 경금인 내가 전체적으로 비금이 많아가지고 사주가 엄청 왕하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억제할 수 있는 설사 변경화 관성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거는 힘이 약하단 말이죠. 그러면은 지지에 임수라든지 혹은 뭐 계수라든지 있으면서 요 자체가 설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한단 말이죠. 왕금의 기운을 쓰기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요렇게 사주가 왕합니까? 왕하면 억제 설계해라. 이거잖아요. 어려울 것이 없어요. 어려울 것이. 왕하면은, 일간에 내가 왕하면은 억제하든지 설기를 해야 되는 것이 이 용신의 정법이란 말이죠. 자, 이럴 경우에 그러면은 식신상관이 용신이죠. 이럴 때 이것을 상관을 용신하니까 가상관격, 예, 그렇게 부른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상관으로 용신할 때에 일주인 내가 왕해가지고 식신상관으로 설기시키는 용신으로 쓸 때 이것이 바로 가상관격이다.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 상관 자체가 강해가지고 설기가 너무 심할 때, 태심할 때, 그때는 인성으로 용신할 때 이것은 진상관격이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가죠? 예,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가겠습니다.